조리흄이란 것을 영어로 보면 cooking fume이라고 합니다.
아.
즉 쿠킹, 즉 조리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fume, 이게 이제 매연이나 이 미세먼지 같은 연기를 말하거든요.
아하. 그게 또 어마어마하게 안 좋은 걸 수도 있네요.
네네. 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네네.
예.
담배 연기에는 벤조피렌, 포름알데히드, 아세트알데히드, 이산화탄소, 그리고 이산화질소 이런 유해물질이 들어있습니다.
네네.
아하.
그럼 조리흄에는 어떨까요?
똑같이 안 좋을 수는 없겠죠. 어떻습니까? 에?
오.
예? 똑같네.
똑같이 다 생긴다고요, 저 정도로?
와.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런 유해물질들이 조리흄에 다 들어있습니다.
오.
네.
특히 벤조피렌은 국제암연구소에서 지정한 1군 발암물질이거든요.
아이고, 잘 안 좋네.
이야.
요리하는 주부들은 늘 이 발암물질에 노출되어 있는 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담배 연기하고 조리흄 성분이 이게 거의 뭐 비슷하다고 하니까 되게 놀랍네요.
오. 오.
진짜, 예.
이거 진짜 우리 새로운 사실이다.
네.
생각지도 못했던 사실이에요.
실제로 양부영님처럼 비흡연자인데도 주방일을 많이 하셔서 나쁜 공기를 많이 마시게 되면 폐암 위험이 무려 8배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예. 아니, 근데 이 조리흄이라는 게 왜 이렇게까지 위험한 건가요, 이게?
이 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예.
네.
10마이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게 머리카락의 약 5분의 1에서 10분의 1 정도 크기입니다.
어, 네네.
오.
그리고 초미세먼지는요, 2.5 마이크로미터 정도 되는데 이게 머리카락의 약 20분의 1에서 100분의 1 정도까지 작아집니다.
아, 100분의 1까지 가요?
엄청 작다.
와.
그런데 조리흄은 초미세먼지보다 훨씬, 이게 무려 거의 100분의 1 정도까지도 작은 입자가 작아요.
와. 오.
그래서 이런 초미세먼지들 같은 경우에서는 코나 기관지에서 걸러내지 못하고요.
네네.
폐까지 직접 도달해서 호흡을 조절하는 기능을 못하게 하고요. 이물질을 걸러내는 세포, 즉 대식세포라고 하는데요. 이 폐포의 대식세포가 이 이물질들을 꽉 모아서 돌돌돌돌 말아서 밖으로 내뱉는 게 바로 우리가 유명한 가래거든요.
예, 예.
이 가래를 못 뱉게 만드니까 이 이물질들이 몸 안에 쌓이면서 면역력을 떨어뜨리게 되고요.
아.
그 과정에서 체내 활성산소가 비정상적으로 증가하게 되면 폐 조직 내부에 염증 반응을 악화시켜서 폐렴으로 발전하고요. 기능이 떨어진 폐에 지속적으로 미세먼지가 유입되게 되면 마지막으로는 폐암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아, 이 조리흄 처음 들었고 굉장히 놀랍네요.
야.
사실 이거 보면서 그 음식을 안 할 수도 없고.
네. 그렇죠.
요리를 하시더라도 이런 요리는 피하셔야 되는데,
삼겹살.
삼겹살하고 생선구이.
제가 예전에 제일 좋아하던 음식이 생선구이였어요.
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네다섯 번은 먹었었어요.
저는 예전에 일주일에 한 2번 정도는 이제 삼겹살을 구워서 이제 소주로 한 잔씩.
아, <laughs> 또 빠질 수 없죠.
예.
네.
네.
아, 안주로 삼겹살.
<laughs> 아,
네네네. 네.
어허.
삼겹살 같은 경우는 또 우리 요즘 미세먼지 많은 날 같은 때 그 먼지가 싹 씻겨 내려간다고 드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예. 맞아, 맞아, 맞아요.
음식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조리 과정에서 나오는 이 미세먼지가 문제인 건데요.
아,
일반 주택의 평균 초미세먼지 농도가 약 49 정도 되거든요.
네네.
네.
아,
고기를 삶으면 초미세먼지가 약 2.5배 정도 높아지고요.
아,
고기를 튀기게 되면 약 5.5배 높아지게 됩니다.
네. 예.
그런데 삼겹살을 구우면 초미세먼지가 878로
네.
저거 봐요.
약 18배 정도
와,
야,
높아지고요.
굽는 게 제일 높네.
높잖아요.
근데 생선을 구우면 초미세 농도가 3480으로 약 70배 정도 높아집니다.
예. 에?
와,
3480으로 약 70배 정도 높아집니다.
에?
와, 장난 아니다.
와.
와,
그런데 사실 둘 다 굽는 건데 왜 생선구이가 미세먼지가 더 많이 이렇게 발생할까요?
생선의 많은 불포화 지방은 액체 상태여서 낮은 온도에도 급격히 증발하게 됩니다.
음,
반대로 삼겹살은 포화지방, 즉 고체 상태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적은 미세먼지를 발생시키는 거죠.
아, 생선.
아유, 집에서 생선 다 먹었네, 이제 또.
그런데 보통 우리가 조리나 요리가 끝나고 나면 레인지 후드를 뭐 어때요? 바로 푹 끄게 되죠.
네.
예.
그렇죠. 아무래도 요리하다 보면은 켜놓는데 딱 요리 끝나고 나면 시끄러우니까
어.
네, 맞아요.
저는 바로 끄는 거거든요.
음,
예, 예.
대부분 그렇지 않을까요?
네, 저도 그 소리 때문에 <laughs> 끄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근데 요리가 끝나도 보시는 것처럼 이산화질소가 바로 없어지는 게 아니라 남아있게 됩니다.
네. 네.
이게 서서히 줄어들기 때문에 요리 후에 최소한 30분 이상은 후드를 켜놓고 환기를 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오, 10분이나.
야, 이거 진짜 몰랐다.
환기를 제대로 하지 않게 되면 이런 것이 쌓이게 돼서 폐암 위험도가 높아지게 되는데요.
예. 아.
실제로 비흡연 여성의 71,320명을 1996년부터 2009년까지 추적 관찰했더니 요리 후에 환기를 충분히 시키지 않으면 폐암 위험이 무려 49% 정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네.
이야.
근데 저도 사실 올여름이 굉장히 더웠잖아요.
아이고.
그래서
네.
그렇죠.
이제 종일 에어컨 틀어놓다 보니까 환기를 좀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 전기료도 올라갈 것 같고 뭔가 그 냉한 기운도 빠질 것 같고 그리고 또 반대로 겨울철에도 또 추우니까 환기 같은 거를 좀 잘 안 하게 되거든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음.
세계보건기구 WHO에 따르면 환기가 잘 되지 않으면 실내 미세먼지가 100배 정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환기를 안 한 실내 공기는 바깥보다도 더 위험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